우리 조합원 중에 한 명이 두 살, 네 살, 아홉 살 자녀를 두고 있습니다. 생계비 백만 원으로는 살아갈 수 없습니다. 턱없이 부족합니다. 새벽에 우유 배달을 합니다. 그리고 아침 일곱 시부터 투쟁 일정에 결합합니다. 이렇게 싸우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지키려고 하는 민주노조입니다. 민주노조는 쉽게 깨지지 않습니다. 동지들 맞죠? 네! 민주노조는 끝까지 투쟁할 겁니다. 동지들 맞죠? 네! 이 공장에 이천팔 년도 이명박 대통령이 당시에 이 공장을 방문했었습니다. 이천십사 년 이 공장에 일본 사장이 청와대 가서 박근혜를 만났습니다. 비정규직 노동자가 노동조합을 만들자마자 딱 한 달 만에 문자 한 통으로 백칠십 명이 하루아침에 길거리로 쫓겨났습니다. 근데, 그런데 문제는 이 구미 지역의 고용노동부 구미시청이, 구미시청이 경찰서가 이미 해고하기 전에 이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이 개놈의 새끼들이 이미 함께 칠월 이전에 공조한 겁니다. 이 일을 김현장이 기획해서 지금 이렇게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박근혜가 이기는지 김현장이 이기는지 구미 지역에 이 썩어 빠진 집단들이 이기는지 아니면 민주노조가 이기는지 한번 끝까지 싸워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동지들, 저는 오백 일 싸우면서 단 하루도 단 한 번도 질 것이라는 생각을 한 적이 없습니다. 숫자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천 명이 있은들 싸우지 않으면 아무 소용없습니다. 우리는 오백 일을 달려오면서 할 수 있는 만큼 쉬지 않고 달려왔습니다. 앞으로도 그럴 겁니다. 투쟁하는 동지들과 함께 힘을 모아서 함께 싸울 겁니다. 우리 힘이 닿는 데까지 박근혜 정권 끌어내리고 모든 수생사업장의 노동자들이 현장으로 돌아갈 때까지 끝까지 함께 싸우겠습니다. 투쟁!